값을 찾아내는 알고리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로 이전 섹션에서 어, 이 부분을 언뜻 비슷한 내용으로 한번 해봤어요. 아, 그래도 이제 다시 한번 봅시다. 어, 다음과 같이 데이터가 배열로서 저장되어 있다. 자, 요 배열 저장되어 있는 거 잘 알죠? 문제는 이 중에서 이십이라는 값은 몇 번째에 놓여 있는가? 자, 이십이라는 값 몇 번째 있습니까? 실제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놓여 있습니다. 바로 여섯 번째 육이라는 값을 화면으로 출력해 내야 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, 할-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결과적으로, 결론적으로 여기에 이와 같이 데이터가 배열로 놓여 있을 때 우리가 어떤 값을 찾는다 하는 과정은 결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뒤져야 돼요. 우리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십이 어디에 있니? 그럼 여기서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쭉 훑어보고 그냥 바로 여기 있다라고 찾을 수 있지만 컴퓨터 입장에서는 이거 바로 못 찾아내요. 결국 어떻게 됐냐? 처음부터 하나씩 데이터를 끄집어내서 내가 찾고자 하는 이십과 같은지를 비교해 봐야 된다고요. 그래서 처음 거 불러내서 이십이야? 아니네. 두 번째 거 불러서 이십이야? 아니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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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서 어, 맞네. 했을 때 찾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뒤져야 돼요. 결국은 어, 이전에 우리가 알고리즘을 풀었던 문제로 얘기가 되는데 결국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데이터를 불러낸다. 그거는 여러분 이제 잘 하잖아요. 그죠? 어, 처음에 영서부터 십보다 작을 때까지 K 하나씩 증가시켜가면서 K, 에스비에스의 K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찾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흐름은 이제 보이겠네요. 자, 이렇게 해놓으면 그 다음에 이 값이 이십보다 같은지, 예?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십보다 같은지, equal equal 같은지, 같으면 뭐하라? 같으면 그 값을 내가 어, 보관하는 거예요. 이 오더라는 놈을 하나 갖고 있다가 쭉 돌려가면서 어 이십과 같아? 그러면 지금 현재 k 값이 바로 이게 영일 때, 일일 때, 이일 때잖아요. 그 k 값을 오더에다가 보관시켜요. 그리고 다 돌리는 거예요. 다 돌려가지고 그 오더를 출력하면 돼요. 그러면 그게 몇 번째다 이게 나오는 거죠. 그런데 여기 오더 플러스 일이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이 k 값은 영, 일, 영, 일, 이, 삼, 사, 오 하고 이렇게 찾아낼 거거든요. 그래서 오라고 찍을 거예요. 그냥 하면은. 근데 우리는 영부터 셈을 세지 않죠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세잖아요. 인덱스는 영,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돼 있으니까. 그러니까 하나를 더해야 돼요. 일을. 그래야지 몇 번째 이게 나올 테니까요. 자, 그래서 어, 이렇게 해준 겁니다. 이제 요거 이렇게 해준 분명히 여러분이 이해는 됐을 거예요. 그죠? 이해는 됐지만 이제 거꾸로 여러분이 이 문제만 놓고 이 문제만 보고 이십은 몇 번째 있나요? 이 문제만 놓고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직접 코딩해서 하나도 보지 말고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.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아는 거 모르는 거 확연히 드러나게 될 겁니다. 어, 자칫 그, 어, 이해됐네. 그럼 나는 안 해. 이렇게 그 착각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예. 어, 이해된 거하고 자기가 아는 거하고 이거는 차이가 나는 겁니다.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아는 게 중요한 거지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. 꼭 연습하세요. 항상 이제 제가 강조하지만 손이 그거를 알아서 프로그램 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와 있네요. 이런 문제도 여러분이 쉽게 풀 수가 있겠네요. 칠은 몇 번째 놓여 있는가. 어, 그런 문제들은 여러분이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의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.